있고 바베큐장도 있고, 너 있고. 어! 영어야! <laughs> 아, 이거 하면서도 쓰면 안 되는구나. 언니 t s 기 e t it! Let's get it! Let's get it! Let's 이 e 들 it! Let's get Let's get l 이거 어. 어. 오케이, 어거세고요 <laughs> <치킨은 대행이요. 웃음> 이것을 작은 사이즈로, 사이즈로, 사이즈로. <laughs> <laughs>